할렐루야. 할렐루야라는 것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고요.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건데 하나님 우리의 찬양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우리 할렐루야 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아멘. 네, 할렐루야. 다윗을 여러분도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참 좋아합니다. 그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기독교 작가 또 신학자가 다윗에 대한 책을 하나 썼는데 오래전에요. 현실에 뿌리 박힌 영성이라는 그 책이 있어요. 그 책 제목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내용도 참 좋습니다. 현실에 뿌리 박힌 영성. 그 영성이라는 것, 믿음이라는 것, 신앙의 영역이라는 것은 진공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에 뿌리 박혀져서 비로소 그 믿음이 자라나고 영성이 이게 자라나는 것이지, 그냥 그 고고한 가운데 그렇게 믿음이 훌쩍 커 있는 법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영성을, 믿음을 자라나고 으뜸되게 하시기 위해서 그토록 단련하시고 또 광야로 내몰기도 하시고 상처와 또 아픔과 이제 철저하게 하나님께 깨어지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 그런 배신의 아픔, 높였다가 낮췄다가 <laughs> 또 높였다가 뚝 떨어뜨렸다가 하는 그 롤러코스터의 그 인생을 그렇게 살게 하심을 통해서 자아가 부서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성령의 은혜로 가득 차는 그런 삶. 믿음은 진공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그런 다윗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떤 분은 다윗과 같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 믿음을 보고서는 다윗과 같은 신앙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지만, 막상 그 믿음이라는 것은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아픔과 현실을 겪어야만 비로소 맺혀지는 것이지, 기도 한번 세게 했다고 그렇게 훌쩍 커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다윗과 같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는 차마 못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고난과 아픔의 길을 겪어내는 것이 아무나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기도와 상관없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로 아픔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몰아가시죠. 그리고 계속해서 믿음을 연단하고 훈련시켜 나가십니다. 그래도 신뢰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꼭 계속해서 하시죠. 이런 상황인데, 또 이렇게 아파하고 있는데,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래도 신뢰할 수 있느냐? 이렇게 정말 막다른 골목인데도 너 나를 신뢰할 수 있느냐? 라는 질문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던지시는 것입니다. 주일날 저녁에 소요리 문답 설교를 제가 하잖아요. 거기서 이제 하나님의 작정이라고 하는 그런 교리를 배울 때 그 작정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계획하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이성이 있으시기 때문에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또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한치 오차 없이 그 계획하심을 실현해 내실 수 있으신 분이시죠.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작정 교리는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고 또 성경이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가 아픔을 겪을 때 또 어떤 사건과 사고가 일어날 때 이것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라면 그 일을 조장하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 때가 있잖아요. 내가 아픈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가? 근데 하나님께서 계획을 하시지만 원하지 않는 일들을 계획하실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파하고 또 힘들어하고 고난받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닌데 그래야 믿음이 자라나기 때문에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지 허락하시고 계획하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곳에 새로운 예배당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고 하면 어떤 예배당을 짓고 싶으세요? 한 10층짜리로 짓는다 이렇게 하면 먼저 이 예배당을 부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짓는 거죠. 그런데 예배당을 짓는다라고 하는 목표와 목적이 그 설계 도면이 우리에게 있을 때는 예배당을 허물 때, 교회를 허물 때 그것은 아픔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대감으로 다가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새로운 믿음을 세워나가시고 또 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새로운 꿈과 비전을 이루시기 위해서 허무는 과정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그 계획을 모르기 때문에 단지 예배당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러니까 우리 삶의 기반이 무너지는 것을 볼 때 우리는 불안해하고 참 초조하고 참 이게 이렇게 끝나는 건가? 라고 하는 생각이 충분히 들지요. 그러니까 그 결과되어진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 삶 가운데 실족하고 넘어질 만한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런 설계 도면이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없잖아요. 인정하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큰 계획을 우리는 세세하게 잘 몰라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너가 너에게 선명하지 않지만 그러나 그 선명함과 계획은 나에게 있기 때문에 이럼에도 불구하고 너 나를 신뢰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나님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는 것이죠. 그 신뢰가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모세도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베드로도 믿음의 사람이었고 바울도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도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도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진공 상태에서 갑자기 큰 믿음이 떡 열린 것이 아니라 그래도 나를 신뢰할 수 있겠냐고서 믿음이 위태로워지는 순간까지 하나님께 계속해서 몰아가시면서 결국은 그 믿음의 고백을 받아내시더라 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제 마지막에 시편 145편을 기록을 하고 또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결국은 삶에 인도되어져 가는 그런 모든 것들이 그 순간에는 아픔으로 다가올 때가 있고, 그 순간에는 위기로 다가올 때가 있고, 그 순간은 너무나 괴로운 일이 다가올 때가 있고, 감정적으로 굉장히 힘이 들 때가 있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이 들 때가 있고, 육체적인 공고함과 괴로움이 있을 때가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 가운데 그 사랑과 은혜의 계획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일어나는 과정에 따른 그런 모든 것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더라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다윗이 하는 것이죠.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은 출애굽기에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보여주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새롭게 회복이 되어지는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버림을 받을 뻔하다가 하나님께서 다시 마음을 돌이키시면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나타내시면서 나 여호와는 은혜롭고 긍휼이 많고 노하기를 더디하며 인자와 진실이 크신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처럼 다윗이 살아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이더라. 하나님의 말씀, 약속 있는 말씀은 정말 사실이더라 라고 하는 고백 가운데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다윗의 깊숙한 영혼을 관통한 그런 노래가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뜬구름과 같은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현실에 뿌리 박혀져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 믿음이 자라나길 원합니다. 물론 자라나기 위해선 연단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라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믿음이 자라나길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세워질 임직자들을 위해서 한 분의 장로님, 5분의 안수집사님, 그리고 8분의 권사님이 또 새롭게 한 달 뒤에 세워지게 될 때 성령 충만한 은혜 가운데 세워지게 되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더욱더 크게 힘있게 감당하는 생명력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믿음을 위해서, 교회의 신앙을 위해서, 임직자들을 위해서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크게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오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일어나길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다의 그 믿음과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일어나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의 고백을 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힘있게 자라는 위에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붙잡아 주시기를 간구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총과 아버지 계획 가운데 아버지 시련이 있고 아픔이 있고 다 인생의 연단이 있고 괴로움이 과정이 있더라 하더라도 아버지 하나님, 그런 모든 것들이 새롭게 세워지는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충만히 일어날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기름 부어주시기를 간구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역사 가운데 나타나는 아버지 새로운 공동체를 이루어 아버지 비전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아버지 은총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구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흑암의 권세를 이겨나가 아버지 빛의 자녀로서 우뚝 설 때 아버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비전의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크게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믿음의 역사를 능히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합나이다. 아버지 임직자들을 세워주게 될 때 아버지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새롭게 감당하는 비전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를 감당하고 사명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갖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현실에 머리 박힌 영성 다윗과 같은 아버지 영성 있는 아버지 하나님 목사와 장로와 아버지 권사와 안수집사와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직분자와 주의 일꾼들 가운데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를 감당해 나가는 그 믿음을 하나님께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믿음으로 받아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이 살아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믿음의 은총을 아버지 우리가 순종하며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버지 믿음의 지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역사해 주시기를 간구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우리가 은혜 강같이 흘러나가 아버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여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역사가 아버지 강같이 흘러가 아버지 기도의 은근히 흘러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픔과 시련과 그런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낮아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신뢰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나이다. 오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아버지 믿음으로 감당해 나가오니 오 성령이여 성령의 역사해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경건한 열심히 나타나는 아버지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나이다. 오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성령의 기름이 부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임직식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아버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여 아버지 심령을 새롭게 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임직식이 주님 안에 회복되고 건강한 임직식이 될 수 있도록 오 성령의 역사해 주시기를 간구합나이다. 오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새롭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내 안에 일어나길 원합니다. 아버지 겸손한 마음으로 상황 가운데 역사가 하나님의 손길 아버지 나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손과 여러 가지 연단의 일들을 아버지 기대하며 바라보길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그 연단 가운데 아버지는 이제 눈보다 더 정금같이 아버지 내가 정금같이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기대합니다. 아버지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하오니 오 아버지여 하나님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 아버지여 아버지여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기대합니다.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교회 더욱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의 믿음이 주님 안에 자라나길 원합니다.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뢰하는 자가 될 수 있는가? 너 나를 신뢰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 가운데 신뢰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다윗과 같은 믿음을 하나님 나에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하오니 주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 살아계신 하나님, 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길 원하오니 주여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주신 주님의 은혜가 아버지 강같이 흘러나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각 지체와 다락방과 공동체와 기관마다 기도의 각이 흘러나가 아버지 사랑의 각이 흘러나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주님 앞에 아버지 죄악과 물없는 이 모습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근거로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가는 아버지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기 너무나 부족하지 아니하냐. 하나님의 역사를 아버지 기도하기를 원하옵나이다. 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일들을 기대합니다. 오 주여 하나님의 자비하신 긍휼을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죄 가운데 오늘 의심하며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아버지 믿음의 역사를 감당해 나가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오 성령이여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믿음의 역사 가운데 충만한 결과가 나타나질 수 있도록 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아래 홀로 물러나가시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주 은혜 내게 있네. 아멘. 은혜로 날 세우네. 아멘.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 안에 끝이 없으리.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을 보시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아네. 홀로 울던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세우네. 주 은혜, 주 은혜 내게 있네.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살아가는 이 모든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힘을 나는 믿습니다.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님의 힘을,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님의 힘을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님의 힘을 나는 믿네. 주의 힘을, 주의 힘을 나는 믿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길 원합니다. 추수감사절이 3일 전에 지났는데요. 계속해서 우리가 날마다 감사절이 되어야 될 텐데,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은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죠. 그 은혜를 내가 감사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감사로 나아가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이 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을 크게 한번 부르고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을 예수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하나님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 주시고 아버님의 믿음의 선한 역사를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여 하나님 은총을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은혜 모습으로 나아가는 아버지 믿음의 영을 하나님의 원하오니 오 아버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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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길 원하옵나이다. 아버지여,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를 있도록 아버지여, 아버지여, 하나님의 은혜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가 나타나길 원하옵나이다. 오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강같이 흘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길 원하옵나이다. 오 하나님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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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위를 하나님의 놀라는 아버지 믿음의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감사로 찬양으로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오직 감사 감사 아버지 하나님 감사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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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요 아버지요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세워나가는 영성으로 살아가도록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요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오 하나님 도우시옵소서.